그 말이 맞아. 시대에서도 얘기해줘요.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누가 됐든 산대. 그럼 우린 누굴 빌고 누구를 닦아야 될까요? 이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겠죠. 바라겠죠. 이재명이 잘 돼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저희가 국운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서 말씀하신 대로 뭔가 큰 변화가 일어날 거다, 놀랄 일이 생길 거다 했는데, 진짜 해가 바뀌자마자 놀랍게도 엄청 많은 일이 생겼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주제는 이제 남은 가장 큰 어찌 보면 대사, 뭐 큰 일이라고 하죠.
네네, 그랬죠. 그랬죠. 네네.
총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음,
선생님이 좀 보시기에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갈지 총선의 조금 전망, 예견 같은 걸 선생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우리가 지금 앞에 지금 큰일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 이슈거리는 끊임없이 갈 거예요.
아, 지금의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네네, 이슈가 끝이 아니라 끊임없이 갈 거고, 또 그 총선이 오기 막바지까지 안 나왔던 이슈들이 대대적으로 막 나올 거예요.
네. 음, 네.
네, 이쪽에서는 물러날 기세가 없거든요.
어, 음,
그러면 이쪽에 보면 우리 이렇게 보게요.
네.
민주당과 지금 이 보면 지금 피디님이 궁금하신 게 그거잖아요. 지금 민주당과 국힘 쪽과 어떻게 이게 이루어질 것 같으냐.
네. 네. 네네네.
그걸 판을 보지, 보고 싶어서 물어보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보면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진짜 이 그때 보니까 뭐 제가 뭐 이제 보수냐 뭐 진보냐 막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그렇게 안 하시고 그냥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음,
그냥 우리 같으면 그냥 들리는 대로 말해주는 것 뿐이거든요. 이 돌아가는 판이 그러니까.
네. 음,
근데 뭐 성향이 그렇다 막 그러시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이렇게 보면 이쪽에 봐, 이제 대놓고 얘기할게요. 자, 팍 까놓고 얘기할게요. 자, 보수에서는 민주당 있잖아요. 이 국힘에서 끊임없이 물고 늘어질 거예요. 총선까지.
음,
왜? 내려뜨려야 되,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게 한 번에 이 민주당에서는 큰 일을 지금 치렀잖아요.
음,
이 대선에 나올 사람 큰 인물을 갖다가 건든 거나 맞지, 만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 사람이 죽다 살아나는 게 맞아요.
그니까요.
음, 근데 천운이죠. 천운이죠. 이 사람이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앞으로 우리나라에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쪽 이, 이 신에 이 봤을 경우에도 죽이지 않아요.
음, 음,
하늘에서 이 사람은 죽을 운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건드는 거죠.
음,
자꾸 건드려서 제가 봤을 때도 이건 분명히 제 뭐에 누군가 제삼 세력이 와서 너, 야, 나는 얘 보기 싫어.
네.
말 한마디 그냥 던진 거예요.
음,
위에서.
음,
이쪽 보수 쪽에서 말 한마디 딱 싫은데 난 내, 제가 정말 싫은데 쟤 좀 어떻게 했으면가 아니라 그냥 보기 싫어 이 한마디 던진 거예요.
음, 음.
근데 밑에 있는 사람이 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죠.
아, 네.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사람 그려보죠. 아, 그러면 제가 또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 밑에 밑에 가다 보니까 이 사람이 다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칠 운명이 되어가지고 다친 게 아니라 이쪽에서 그만큼 만들었기 때문에 그게 들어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안 다친 사람이 다친 거죠.
음, 네.
음, 근데 이 사람은 안 죽어요. 죽을 수가 없어요. 이재명은 죽을 수가 없어.
음,
나중에도 이 대한민국 끌고 갈 사람이기 때문에.
음,
이 사람은 처음에는 이 반의 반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용이 있었으면 끝에는 뱀의 꼬리였단 말이에요. 중간이. 그러다가 이게 많이 벗겨진 상태야. 그래서 이 꼬리, 꼬리 쪽부터 이, 이 용의 머리부터 이렇게 살살살 나왔는데 비닐이 되게 한 요만큼 남았어요.
음, 네.
비닐이. 뱀의 꼬리가 요만큼 남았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벗겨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그러면 총선이 지나고 여름부터 해서 늦봄부터 해서 이 여름부터 해서 가을까지 해서 대대적인 뭔가가 일어나.
음,
그러면 이게 다 벗겨지겠죠.
음, 네.
그러면 이쪽에서는 그 시기가 올 때까지 해서 끊임없이 얘 죽이려고 할 거예요. 이쪽을.
아, 네.
들이댈 정도로. 그러니까 혼자 다니셔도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 사람은.
음,
본인 스스로가 돈을 들이든 민주당에서 어떻게 해도 이 사람 지켜야 돼요.
음,
또 그런 일이 또 없으라는 법이 없거든. 또 들어오거든요.
아, 진짜요?
또 있어요. 예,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보면 우리 김건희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네.
뭐 김건희가 지금 안 보인다고 숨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있다고 하잖아요. 아, 그 사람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네네.
자기가 살기 위해서 무조건 밟으려고 지금 다 이것저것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지시는 해. 본인은 움직이지 않아. 왜? 본인이 더 움직이면 그게 들통날 게 아니니까. 본인이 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밑으로만 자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밑에서는 잘 보이기 때문에 이거 실행을 옮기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보면 지금 이 한동훈 쪽도 자꾸 보이려고 해요.
네.
올려고 해. 이 한동훈이요, 배신해요. 음, 다 왜 캐비넷이 막 있다고 그러잖아요.
네네.
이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털지는 않아요. 음, 왜?
음,
자기도 같이 묶여져 있거든.
음,
그걸 털지는 않아. 그러지만 욕심은 있어. 내가 정치 좀 해야겠어.
음,
내가 나, 나, 내가 이 망해가는 보수를 내가 좀 살려보겠어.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무슨 욕심까지 가지고 있냐면, 내가 나중에 이재명이 아니라 난 다음에 내가 윤석열이 빠져가고 탄핵이 돼. 이 사람은 한동훈은 탄핵이 될 거라고 알고 있어요.
음,
윤석열이가. 이거 진짜 천기누설인데 진짜. <laughs> 진짜예요.
네.
예. 아, 진짜, 아, 어떡하지? 탄핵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얼마나 못되게 행동하고 어떤 사람인지 알아.
음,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뭐 더더욱 많이 알겠죠.
네.
측근이니까. 그래서 이 한동훈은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제거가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이 보수를 이끌 사람은 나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음 대선은 나야.
어,
이거 백 퍼센트예요. 나야. 이재명이 물러나고 내가 들어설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경선이 딱 올라와요.
네.
그러면 자꾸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하겠죠. 근데 이 사람은 안 죽죠.
음,
그러면 나중에 누구하고 누구하고 붙을까요?
남은,
그렇죠. 이재명하고 한동훈하고 대선에 나온다고 붙겠죠.
네.
그러면 또 있죠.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대선감이 아니에요.
음,
대선에 나올 수도 없고, 그 다음에 그 하늘에서 주는 기운도 없어. 음, 그냥 밑에서만 놀아야 돼.
음, 네.
그냥 자꾸 깝질만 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은 이준석도 밑에이고 이낙연도 밑에이고 다 밑으로 봐. 자기가 지금 보수의 어른으로 지금 자기가 서 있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재명, 그래, 내가 지금 이 기준으로 가면 내가 보수 일으키고 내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꿈도 꾸지 말라고 하세요. 꿈도 꾸지 말라고.
음, 네.
이 사람 못 되거든요. 없어요.
네.
이 대통령도 나라에서 지어져야 대통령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윤석열 같은 경우는 언론 플레이로 대통령이 된 거예요.
음,
어? 따지고 보면 언론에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보수 쪽에서 밀어서 붙여서 올라간 거예요. 운이 좋은 거죠.
음,
근데 이런 사람도 있어야 어떻게 개혁이 될 건지, 되어야만 이런 사람도 있어야, 지저분한 것도 있어야 우리나라도 개혁이 되죠.
음,
근데 아무리 지가 발버둥 쳐도 이 사람은 안 죽지. 음, 쓰죠.
음,
어, 더 강력하게 나오죠.
음,
엄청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이를 갈고 있거든요.
네.
음, 내가 이 나라를 어떻게 일어 세우고, 내가 어떻게 목표를 갖고, 내가 세계를 어떻게 대해야 해야 하며, 남북관계도 어떻게 해야 하며, 우리나라 경제도 어떻게 해야 하며, 안보까지도 이 사람 지금 머릿속에 싹 짜여 있어요. 특히 민생 경제 지금 막 무너지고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이거 만약에 이재명이가 그러면 오 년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 오 년 동안에도 그게 딱 지금 이 리스트가 다 짜져 있어요. 신기하죠? 이 사람은 이걸 하나를 딱 던져줘.
어, 네.
그러면 저기까지 정리를 해놔요. 내가 오 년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음, 리스트대로 행동을 해요.
음, 음,
그리고 부족한 게 있으면 밑에 참모들 있죠.
네.
자기 따라주는 사람들. 그 사람 의논을 다 방향을 해서 그걸 바꿔나가요.
음,
자기가 했던 것도, 개혁했던 것도 다.
네.
그러니까 무지하게 영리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오로지 마음에 민생밖에 없어요. 민생, 경제. 음, 민생, 경제를 살려놔야 우리가 살지.
음,
그렇게 해갖고 어떻게 너희들만 기득권만 살 거야. 자꾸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얘네들은 아니야. 무조건 기득권만 살면 된대. 그래야 나라가 산대. 이 마음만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근데 대한민국 칠십, 팔십, 칠십, 팔십 퍼센트가 지금 다 이 사람 편이에요.
음,
저도 따지고 보면 어느 중심 성향은 아니어도 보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나라가 살 것 같아.
음,
그 말이 맞아. 시내에서도 얘기해줘요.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누가 됐든 산대. 그럼 우리는 누굴 밀어, 누굴 빌고 누구를 닦아야 될까요? 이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겠죠. 바라겠죠. 이재명이 잘 돼야. 그래야 뭐든지 다 순조롭게 돌아가니까.
네.
근데 아무리 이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깝치고 내가 지금 요즘에 까치발 들고 환장을 떨었던데 아무리 지가 그렇게 높게 이렇게 쳐든다 해도 자기는 속으로 같이 내려와요.
음, 음,
윤석열이가 내려오면 본인도 거기서 물러나요.
국회 쪽에서도 한동훈이 편 별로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얘가 어 그래 이 사람이 한동훈이가 지가 보수 쪽 자꾸 일어선다 해서 그 밑에 사람이 안 치고 올라올까요? 올라와요. 다 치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준비되어 있고 안한리에 다 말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저는 얼마 안 남았다 봐요. 한동훈도 그 자리에 있으려면 내려오게 돼 있거든요.
음, 아, 네.
내려오든지 그러면 어떻게 그냥 자기 다시 밑에 내려오면 완전히 가야죠. 왜? 자기도 지은 게 있기 때문에 다 엮고 들어가거든요.
음,
이게 보이는데 어떻게 이 사람은 응원을 해요? 응원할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봤을 때 이, 이분이 진짜 더 건강도 챙기시고 더 지금보다 숨지 마시고, 이거 되게 불안도 있거든요.
아, 네.
이재명이라는 분도 지금 불안 불안해서 어디 가기에도 되게 발 한 발을 한 발 뛰기가 되게 무섭다고 그래요. 사람이 무섭, 무섭다고도 하고 내가 누구를 믿어야지라고 이렇게 막 주위에도 둘러를 봐요.
음, 네.
근데 믿을 사람은 많아.
음, 네.
주위에 더 많아요. 하지만 나를 카바칠 수 있는 사람이 아직 방패막이는 아직 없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뒤로 한 발 물러서게 되고 무섭다 이 말이죠.
아,
근데 이분이 앞장서고 아무리 무언가가 칼이 들어오고 방패가 하려고 하고 막아도 막 화살 같은 게 쏘아오겠죠. 그 빈틈을 타고라도 쏘겠죠. 그럼 맞아요, 이분은.
네. 네.
맞아요. 그래도 다시 일어서요.
음,
왜 그 정도가 되면 무섭다고 발을 뒤로 뺄 것 같죠.
음,
근데 이 사람은 이를 더 악물어요. 악물어서 더 난 이런 존재들이 있어? 나까지 이렇게 하면 민생들은 더 하겠네? 그럼 그 밑에 있는 나한테 또 이 정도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짓밟을까.
음,
그게 더 마음이 아픈 거거든요, 이분은.
네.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아마 더 올라치죠. 더 이를 악물었기 때문에 더 치고 올라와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도 지금 이게 이 판을 그냥 조용히 그냥 지켜보시고 응원해 주는 게 더 낫다.
음, 음,
막 나서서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이 이 한동훈 그냥 놀이다.
음,
그냥 이 정치판에서 지금 즐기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어떻게든 살려 나가려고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걸 영상을 보시더라도 이 보수가 됐든 진보가 됐든 이 우선 이 지금 민생 경쟁을 먼저 봤으면 좋겠어요. 좋겠어요.
음,
민생, 민생하고 경제를. 그래서 어느 성향을 따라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 우리가 사는구나 생각하고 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어떻게 예민할 수 있는 주제인데 또 이렇게 진심을 다해가지고 네, 잘 잡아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아마 욕 되게 하겠죠. 또 영상 보고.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